안녕하세요. 써니입니다. 오늘은 seven wonder 중에 하나인 치첸잇사를 가보려고 했는데, 그래서 보시다시피 정말 멀고 험한 길이라 단체 관광을 신청했습니다. 근데 단체 관광에서 뭐 가는 길에 세노테 좀 들리고 뭐 그리고 간다라고만 얘기를 들었는데, 치첸잇사 갈 생각은 하진 않고 세노테에서 물놀이하고 뷔페 먹고, 특히나 쇼핑 관광으로 쇼핑센터에서 한참 시간 끌고 세노테 시간은 얼마 주지도 않아서 아, 저도 어디든 단체 관광은 비슷하구나 했습니다. 드디어 치첸잇사 도착했고요. 가이드님의 설명 잠깐 듣고 그리고 구경했습니다.
여기는 해골과 장신구가 잔뜩 나왔다는 무덤 세노테입니다. 세노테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일부 세노테는 sacrifice의 의미로 애들이나 뭐 여자들 뭐 이쁘게 치장해가지고 여기다가 던지고, 그리고 뭐 살아온 사람들도 있어서 그 사람들은 이제 신의 뜻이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일종의 점을 치는 건가요? 라고 했다는 설명을 들었습니다.
저희가 오늘 마침 플라야에서 칸쿤으로 이동하는 날이라서 제 짐을 싸가지고 왔습니다. 처음에는 40 매진승 대형 버스를 타고 왔는데요. 나중에는 이런 좀 미니 버스로 옮겨 타게 됐습니다. 보시다시피 엄청나게 잘 노는 멕시코인들과 어느 나라 사람들인지 모르는 사람 사이에 섞여서 강남 스타일을 부르면서 오게 됐습니다.